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문성중학교
김성열, 김영진.
김현승입니다. 혹시 아침밥을 거른 날에는 공부가 더 수월하게 느껴지거나 반대로 아침을 거른 날에는 더 집중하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희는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아침을 거르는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유독 피곤해하거나 집중하기 어려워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아침 식사가 학업 성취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난 호기심에서 출발하여 이를 체계적으로 살펴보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1, 2, 3학년 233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인천 지역 중학생의 식행동과 학업 성취도의 관계에 관한 학위 논문을 참고하여 4가지 가설을 설정하고 검증했습니다. 사전조사에서는 아침 식사의 영양소 구성과 가정에서의 관심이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아침 식사의 중요도와 주된 이유를 조사해보았습니다. 전체 233명의 응답자 중 상당수가 아침 식사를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아쉽게도 낮은 편이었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이유로는 시간 부족이나 입맛이 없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설문조사와 사전조사를 통해 가설을 검증했습니다. 첫 번째 가설, 영양소 구성과 집중도의 관계로 아침 식사의 영양소 구성에 따라 학업 집중도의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는 중학생 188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한식 중심의 식단이 다른 영양소 구성에 비해 집중도가 3.65점으로 학업 집중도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가설, 아침 식사 빈도와 수업 집중도의 관계로 아침 식사를 꾸준히 하는 학생이 수업 시간에 더 잘 집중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우고 검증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매일 하는 학생 79명 중 수업에 집중하는 학생 76%가 나왔고 집중하기 어려운 학생 24%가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를 매일 거의 하지 않는 학생 45명 중 수업에 집중하는 학생 29%, 집중하기 어려운 학생 71%가 나왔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아침 식사를 꾸준히 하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 아침 식사와 학업 성취도의 관계로 중학교 3학년 학생 85명의 수학 성적을 분석한 결과 전반적으로 아침 식사를 한 학생들의 성적 분포가 더 좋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낮은 등급에서는 아침을 거른 학생들의 비율이 높았습니다. 이를 통해 아침 식사가 학업 성취도와 어느 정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네 번째 가설, 집중도와 학업 성취도의 관계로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바탕으로 학업 집중도와 학업 성취도에 간의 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분석 결과 집중도가 높은 학생일수록 학업 성취도도 높은 경향을 보였으며 반대로 집중도가 낮은 학생은 학업 성취도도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아침 식사는 집중도 향상과 성취도 향상이라는 연결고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 학부모님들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점심시간을 활용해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알리는 활동을 했습니다. 캠페인 이후 실시한 2차 설문조사에서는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로써 1차 설문과 비교해 이번 설문은 학생들의 인식이 변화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식사 습관과 학업 성취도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고 꾸준한 아침 식사가 학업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해보고자 했습니다. 분석 결과 정기적으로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하는 학생들이 아침을 거르는 학생들보다 전반적으로 더 높은 학업 성취도와 집중력이 보이는 등 유의미한 차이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아침 식사가 집중력, 기억력 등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기존 연구 결과와도 일치하지만 본 연구는 학생들의 학습 환경, 컨디션, 수면 시간 등이 모두 다르고 조사 대상도 제한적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보완한다면 앞으로 더욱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럼에도 아침 식사가 단순한 식사를 넘어 학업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습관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많은 학생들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